소맥. 아, 근데 나는 소맥 체질인데? 맥주만 먹으면 너무 보이시나 이 회오리.
평소에 주량이 얼마나 돼요?
평소에 주량은 그냥 뭐 평소에는 맥주 4캔? 4캔, 5캔? 근데 요즘 좀 주량이 제가 조금 늘었어요. 맥주 2병에 소주 1병.
방송용 말고.
진짜로. 왜 방송용으로 줄였다고 생각하니? 아니야. 나
송지효 충격적인 하루 식단 공개. 5시까지 공복 후 반찬에 술.
어.
둘이서 8병 마신 적도.
젊었을 때지.
빈속에 술 마시기.
응.
술 기사가 진짜 많네.
<laughs> 갑자기.
김종국, 송지효 새해에는 술 줄이고 운동하길. 술을 끊을 생각은 없으시죠?
네.